한 성인의 어머니가 전하는 천상의 이야기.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빕니다. 오늘 우리는 아주 특별한 분의 목소리를 통해 하늘과 땅이 만나는 경이로운 신앙의 신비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은총 가득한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만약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사랑하는 이들에게 이 희망의 메시지를 나누어 주시길 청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하느님의 사랑을 더 널리 전하는 작은 복음 선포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을 통해 나누는 모든 말씀이 여러분의 영혼의 깊은 위로와 힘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 곁에는 복자 카를로 아쿠티스의 어머니 안토니아 살자노 여사님이 함께합니다. 성인의 어머니와 직접 대화하는 것은 흔치 않은 기회입니다. 그녀의 아들 카를로는 성체의 사이버 사도라 불리며 짧은 생애를 통해 전 세계 젊은이들에게 깊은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안토니아 여사님은 아들의 삶을 다룬 영화를 통해 스페인을 비롯한 여러 나라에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 영화는 수많은 젊은이와 어른들의 마음을 움직이며 카를로가 하느님의 사랑을 전하는 놀라운 도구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의 삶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의 영원한 삶으로 들어가는 시작점입니다. 카를로는 바로 이 진리를 온몸으로 증거했습니다. 어머니로서 아들 카를로의 삶은 제게 구원과도 같았습니다. 보통은 부모가 자녀에게 신앙을 가르치지만 저희 가정은 정반대였습니다. 카를로가 바로 저의 신앙 스승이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신앙심이 깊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현실적인 삶에 충실할 뿐 미사에 참여해도 성체의 신비나 성사의 은총에 대해 깊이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카를로는 달랐습니다. 아들은 제게 성체 안에 예수님께서 실제로 현존하신다는 진리와 성사를 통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삼위일체 하느님의 은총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카를로는 저를 영원한 생명으로 이끄는 길을 열어주었고 그가 남긴 수많은 신앙의 표징들은 지금도 제 삶을 이끌고 있습니다. 카를로가 세상을 떠난 직후 그의 장례식에서 첫 번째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유방암을 앓고 있던 한 여성이 간절한 마음으로 카를로에게 전구를 청했습니다. 항암 치료를 시작하기도 전이었는데 그녀는 카를로에게 자신을 도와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검사 결과 암세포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것이 시작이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매일같이 카를로를 통한 치유와 회심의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이를 갖지 못하던 부부가 아이를 얻고 실직자가 일자리를 구하는 등 일상의 크고 작은 기적들이 카를로의 전구를 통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제게도 카를로는 하늘의 선물을 안겨주었습니다. 아들이 세상을 떠났을 때 제 나이는 서른아홉이었습니다. 카를로는 외아들이었고 저는 더 이상 아이를 가질 수 없을 것이라는 절망감에 빠져 있었습니다. 아이를 입양하는 절차를 밟으며 간절히 기도하던 어느 날 밤 꿈에 카를로가 나타났습니다. 아들은 제게 엄마, 다시 엄마가 될 거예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꿈을 꾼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기적적으로 쌍둥이를 임신했습니다. 제 나이 마흔세 살 때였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쌍둥이 프란체스카와 미켈레가 태어난 날이 바로 카를로가 하늘로 떠난 날인 시월 십이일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제게 아들이 하늘에서 보내온 분명한 약속의 징표였습니다. 저와 카를로에게는 비오 신부님과의 특별한 인연도 있습니다. 제가 태어난 천구백육십육 년 십일월 이십삼일, 로마에는 끔찍한 홍수가 나서 의사가 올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제왕절개 수술이 필요한 위급한 상황이었고 죽을 고비를 넘겼습니다. 그때 비오 신부님의 영적 딸이었던 제 이모가 신부님께 저를 위한 축복을 청했습니다. 비오 신부님께서는 내가 그 아이를 축복하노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는 그 축복의 힘이 제 아들 카를로에게까지 이어졌다고 믿습니다. 카를로가 어렸을 때 한밤중에 사십 도가 넘는 고열로 끙끙 앓던 적이 있습니다. 저도 모르게 잠이 들었는데 꿈에 비오 신부님께서 나타나셔서 카를로를 어루만져 주셨습니다. 꿈에서 깨어 아이의 열을 재보니 거짓말처럼 열이 완전히 내렸습니다. 비오 신부님께서 카를로를 돌보아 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인연 덕분인지 카를로의 유해는 현재 아시시의 타레 성당에 안치되어 있는데 이 성당은 비오 신부님과 같은 카푸친 작은 형제회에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느님의 신비로운 섭리 안에 있었습니다. 카를로는 자신이 어떻게 죽게 될지 예감했던 것 같습니다. 생전에 아들은 종종 뇌출혈로 세상을 떠날 것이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급성 백혈병의 합병증으로 인한 뇌출혈이 아들의 생명을 앗아갔습니다. 심지어 카를로는 세상을 떠나기 얼마 전 내 몸무게가 칠십 킬로그램이 되면 죽을 준비가 된 거야 라고 말하는 영상을 남겼습니다. 저는 아들이 죽은 후에야 이 영상을 발견했고 그 안에 담긴 메시지를 깨닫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모든 것은 카를로가 하느님의 특별한 보호 아래 있었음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카를로는 어릴 때부터 남달랐습니다. 저희 집에는 힌두교를 믿는 도우미가 있었는데 카를로는 그의 삶의 방식과 태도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카를로는 순수한 마음으로 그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했고 결국 그 도우미는 세례를 받고 가톨릭 신자가 되었습니다. 아들은 항상 명랑하고 장난기 많은 아이였지만 신앙에 있어서만큼은 진지했습니다. 네 살 무렵 조금은 멋부리기 좋아했던 그 도우미에게 아저씨, 우리는 허영심을 버려야 해요. 하느님은 소박하고 겸손한 걸 좋아하세요. 저도 아저씨처럼 항상 하느님과 함께 있고 싶어요. 라고 말하곤 했습니다. 그 어린 나이에 이미 무엇이 영적으로 중요한지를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카를로가 마지막으로 병원에 갔을 때 우리는 그저 독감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병명은 급성 백혈병이었습니다. 병원으로 떠나기 전 아들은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제 모든 고통을 교황님과 교회를 위해 그리고 연옥을 거치지 않고 바로 천국으로 가기 위해 하느님께 봉헌할게요. 우리는 아들이 잠결에 하는 말이라고 생각했지만 그것은 아들의 진심이 담긴 마지막 봉헌이었습니다. 카를로는 환시를 보거나 신비로운 현상을 자주 이야기하는 아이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영혼은 언제나 하느님과 깊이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성체 조배를 할 때마다 깊은 영적 통찰을 얻었고 파티마의 성모님께서 당신의 심장에 칼이 꽂히는 고통을 느끼셨던 것처럼 우리 시대의 죄가 성모님의 마음을 얼마나 아프게 하는지를 깊이 공감했습니다. 카를로는 파티마의 루시아 수녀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꿈에서 수녀님을 만났다고 했습니다. 수녀님은 매달 첫 토요일 신심이 세상의 운명을 바꿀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카를로는 한 천사가 나팔을 부는 환시를 보았다고 말했습니다. 그 환시 속에서 파티마의 성모님께서는 인류의 불순종 때문에 그리스도교에 큰 시련이 닥칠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저는 지금 우리 시대가 바로 그 불순종의 결과를 겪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더 하느님께 순종하고 더 많이 기도해야 합니다. 카를로처럼 매일 미사에 참여하고 성체 조배를 하고 묵주기도를 바쳐야 합니다. 예수님을 우리 삶의 중심에 모실 때 우리는 비로소 참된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카를로는 특히 성체의 기적에 대한 전시회를 만들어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빵과 포도주가 실제로 예수님의 살과 피로 변하는 기적, 그리고 그 성체가 수백 년이 지나도 썩지 않고 남아있는 기적들을 통해 예수님께서 성체 안에 살아계심을 증명하고자 했습니다. 란치아노의 기적, 부에노스아이레스의 기적 등은 모두 성체가 바로 고동치는 예수님의 심장, 즉 사랑의 근원임을 과학적으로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여섯 장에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내 안에 머무르고 나도 그 사람 안에 머무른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성체성사는 바로 이 약속의 성취입니다. 우리가 성체를 모실 때 우리는 영적으로뿐만 아니라 물리적으로 예수님과 하나가 됩니다. 성체는 우리 영혼의 양식이며 원죄로 인해 상처 입은 우리를 치유하고 거룩하게 만들어주는 힘의 원천입니다. 오늘날 많은 젊은이들이 음란물, 마약, 술과 같은 세상의 유혹에 빠져 고통받고 있습니다. 저는 이 모든 문제에 대한 궁극적인 해결책이 바로 교회 안에, 성사 안에 있다고 믿습니다. 특히 성체성사는 이 모든 악에 맞서는 가장 강력한 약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참된 양식인 성체는 우리가 유혹을 이겨내도록 도와줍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녀들이 어릴 때부터 신앙의 씨앗을 심어주어야 합니다. 가족이 함께 묵주기도를 바치고 성인들의 삶을 읽어주고 성모님의 발현과 성체의 기적에 대해 이야기해 주어야 합니다. 세상이 수많은 우상을 약속하며 우리 아이들을 유혹할 때 우리는 신앙으로 그들을 무장시켜야 합니다. 비오 십 세 교황님이나 돈 보스코 성인께서 어린 아이들에게 일찍 첫영 성체를 주었던 것처럼 어릴 때부터 성체의 힘으로 양육해야 합니다. 카를로에게는 삶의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언제나 예수님과 하나 되기, 이것이 저의 삶의 계획입니다.
아들은 매일 미사와 성체 조배, 그리고 성경 읽기를 통해 이 계획을 실천했습니다. 카를로는 평범한 소년이었지만 그 안에는 하느님께서 직접 불어넣어 주신 거룩함에 대한 열망이 있었습니다. 피자, 누텔라, 콜라를 좋아하고 플레이스테이션 게임을 즐겼던 지극히 평범한 아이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스스로 절제하는 법을 알았습니다. 맛있는 음식이 있어도 일부러 적게 먹으며 가난한 이들을 위해 희생했고, 게임은 일주일에 한 시간만 하겠다고 스스로 규칙을 정했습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에는 양심 성찰을 통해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사람들은 카를로가 죽었다고 말하지만 저는 아들이 살아있을 때보다 지금 더 생생하게 살아있다고 느낍니다. 그는 지금 하늘에서 수많은 사람을 돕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믿을 수 없는 치유의 소식이 들려옵니다. 최근에는 다리에 심각한 문제가 있어 수술을 앞둔 한 사람이 카를로에게 구 일 기도를 바친 후 엑스레이를 찍어보니 문제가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는 소식도 있었습니다. 카를로는 우리 모두는 독창적인 존재로 태어나지만 많은 이들이 복사본으로 죽는다고 말했습니다. 세상의 기준에 맞춰 평범하게 살아가는 것을 경계하라는 뜻입니다. 또한 그는 슬픔은 자신을 바라보는 것이고 행복은 하느님을 바라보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삶의 목표는 이 땅에서의 성공이 아니라 영원한 행복의 나라인 천국이어야 합니다. 십자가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일부입니다. 고통 없이는 천국에 갈 수 없습니다. 고통은 우리를 정화하고 변화시키며 하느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는 도구입니다. 모든 것이 순조로울 때 우리는 하느님을 잊기 쉽습니다. 하지만 시련이 닥쳤을 때 비로소 우리는 영원한 삶을 갈망하게 됩니다. 부모의 기도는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자녀들이 신앙을 떠나 방황하더라도 부모가 눈물로 바치는 기도를 하느님께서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파티마의 성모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많은 영혼이 자신들을 위해 기도하고 희생해주는 이가 없어 지옥으로 갑니다. 우리의 작은 기도와 희생이 한 영혼을 구할 수 있습니다. 매일 묵주 기도를 바치십시오. 연옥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카를로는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연옥에서 고통받는 할아버지를 위해 끊임없이 기도했고 마침내 할아버지는 천국으로 가셨습니다.
인생의 문은 좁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멸망으로 이끄는 문은 넓고 길도 널찍하지만 생명으로 이끄는 문은 얼마나 좁고 또 그 길은 얼마나 비좁은지 모릅니다. 세상의 안락함과 타협하는 삶은 위험합니다. 우리는 깨어 기도하며 하느님의 뜻을 실천해야 합니다. 그것이 카를로가 우리에게 남긴 메시지입니다. 카를로 아쿠티스의 삶은 우리 모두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은 하느님께 예라고 응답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아니오라고 응답하시겠습니까? 우리의 영원한 운명은 바로 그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신 모든 분의 가정에 주님의 평화와 은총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복자 카를로 아쿠티스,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